그래서 저렇게 썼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 기억이 저래서 분명히 쓴 제 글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파트 중에서
예.
그때 식사 때 얘기했는지 전에 얘기했는지 그 뒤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정확한 비상대권 특별한 거부 이런 기수, 머릿속에 제가 분명히 들은 기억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으로부터 저 말을 그때 딱 들었느냐 이 말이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아니 뭐 대통령으로부터 들은 기억이 없고 비상대권이란 말도 뭐 누구든지 간에 누군가로부터도 들어본 기억이 없다라는 것이고, 뭐 국군의 날 모임을 뭐 식사 자리 그 전후에 티타임으로 나누더라도 증인이 비상대권이란 말을 어딘가에서 들었다면 비상대권이란 말도 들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저때 당시 기억은 제가 저렇게 기억한 게 맞기 때문에 저게 맞는데 그 이후에 제가 그런 부분들 얘기하면서 제가 그거 분명히 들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증인, 그 자꾸 시간,
그날 그 내 기억에는 관저에 우리 보통은 업무 공간 만찬장에서 하는데 그날은 이제 그 국군의 날 그 행사 마친 군 수뇌부들이 다들 자대로 가야 된다 해서 몇 사람만 온다고 해서 우리 그 관저에 저 주거 공간으로 왔잖아요. 그죠? 주거 공간 식당에. 예? 한 여덟 시 넘어서 오셔가지고 앉자마자부터 그냥 소주, 소맥 폭탄주를 막 돌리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술 많이 먹었죠? 그날.
예, 그 술 드셨습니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술 많이 먹지 않았어요? 내 기억에 술을 아주 굉장히 마-, 많은 잔이 돌아간 것 같은데, 앉자마자. 어? 그렇지 않습니까?
예, 술은 항상 통상 열에서 열, 그 스무 잔 그 정도 들었고, 저 분명히 그때 말씀을 들었고,
네. 아니, 내가 그러고 저, 뭐야, 또 먹다가 안주 떨어지면 저 냉장고 가서 뭐 뒤져다가 더 만들어서 가져오고 이런 기억은 없어요?
아닙니다. 그때 분명히 네. 제가 그때 당시 기억하는 게 그 김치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네.
김치가 제 기억으로는 아마 맛있어서 김치를 네. 한 번인가 더 가져왔던 기억이 있고, 그 김치도 거기 어디?
네. 그러니까 한남동 고깃집에서 나오는 김치라 그걸 따로 사다가 여러분들 온다 그래서 그 이 층 저 냉장고에다 넣어놓은 건데 내가 가서 뭐 안주거리 할 것도 더 가지고 오고 이러면서 그날은 우리 주로 술 많이 마신 날 아닙니까?
예. 예, 그때 술,
국군의 날이라는 게 군인들의 생일이지 않습니까? 어? 나도 그날을 저녁을 그냥 넘어가기 뭐해서 초대를 좀 많이 했더니 몇 사람 못 온다 해가지고 그러면 만찬장 말고 아예 저 주거 공간 식당으로들 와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여덟 시 넘어서 오신 건데, 에? 뭐 거기서 무슨 뭐 시국 얘기할 그럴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에?
그래, 그래 말씀하시니 제가 지금까지 말을 못했던 부분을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동훈이 얘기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니 그러니까 국정 운영에 대한 이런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는 내가 저 만나면 늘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그거 한동훈 얘기 분명히 하셨고 지금까지 제가 안 했던 말씀을 차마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 당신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차마는 그 말을 여태까지 어느 검찰에 가서도 그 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한동훈 얘기만 했습니다. 그래 오늘 전 대통령께서 그 말씀 안 하셨으면 제가 그 얘기 안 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제가 그 얘기까지 마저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뒤 상황에서 뭐 비상대권 뭐 이런 부분들 분명히 제 기억이 있습니다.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